오늘은 사업자 온라인 수주실적 신고하는 방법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게요. 수주실적은 엔지니어링 사업자 신고 이후 신규 계약 체결한 엔지니어링 사업에 대하여 연중 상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매년 이월부터 사월까지는 집중 신고 기간으로 이 기간까지 신고된 전년도 수주실적을 집계하여 사월 말에 엔지니어링 수주실적 순위를 공표하게 됩니다. 신고된 실적은 피큐, 적격심사, 발주처의 업체 추천 시 활용되며 엔지니어링 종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하여 수주실적 확인서와 준공실적 확인서를 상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주실적 신고에는 두 가지, 신규 신고와 변경 신고가 있으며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활용하여 실적을 신고하거나 실적 정보를 직접 입력하여 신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두 온라인으로 신고해야 하며 증빙 자료를 피디에프 파일로 첨부하여 신고하시면 됩니다. 먼저 크롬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이용해서 엔지니어링 종합정보시스템에 접속해 주세요. 로그인을 클릭한 다음 기업 로그인에 사업자 번호 또는 신고 번호를 입력하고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해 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상단 메뉴 중 민원을 클릭한 다음 실적관리 클릭, 그리고 수주실적 신규 신고를 클릭해 주세요. 먼저 신규 신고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신청 탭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 나라장터를 통해 계약을 체결한 계약 정보가 게시되며 이 중 엔지니어링 사업에 해당하는 실적을 신청하여 실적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해당 목록에서 확인이 안 되는 계약건은 계약번호로 가져오기에서 계약번호로 조회하여 계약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신청 탭은 신규로 신고한 실적 현황이 게시되며 협회 실적 담당자가 검토 중으로 아직 등록 처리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반려 탭은 협회 담당자가 신고 내용과 증빙 서류를 검토하여 이상이 있어 반려 처리한 실적 현황이 게시되며 완료 탭은 정상적으로 등록 처리된 실적 현황이 게시됩니다. 취소 탭은 미신청 탭에서 게시되는 계약 정보 중 사업자가 실적 신고 대상이 아닌 것으로 판단하여 해당 목록에서 취소한 계약 정보가 게시됩니다.
첫 번째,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활용하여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미신청 탭에 게시된 나라장터 계약 정보 중 신고하려는 엔지니어링 사업의 계약 건명을 클릭하거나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미신청 탭에 반영되지 않은 나라장터 계약 정보는 우측 상단의 계약번호로 가져오기에서 검색 후 신고할 수 있으며 엔지니어링 사업에 해당하지 않아 실적 신고 대상이 아닌 계약건은 취소를 눌러 목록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황은 취소 탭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신청하려는 엔지니어링 사업의 자세한 계약 정보는 비고에 나라장터 보기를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활용하여 신고하는 경우에는 계약번호, 장기 계속 구분명, 계약건명, 계약 방법, 공동계약 여부, 계약 기간, 총 계약 금액, 발주청 데이터는 나라장터 계약 정보로 자동 반영되며 공동계약의 당사 지분 금액, 전문 분야, 업무 범위는 직접 입력해주세요. 다수의 전문 분야가 복합된 엔지니어링 사업의 경우 주된 전문 분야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으며 업무 범위는 복수 선택이 가능하나 컨설팅업의 경우에는 연구, 기획, 자문, 지도만 선택할 수 있고 이외의 업무는 신고가 불가합니다. 증빙 서류는 별도의 우편 제출 없이 파일로 첨부하여 신고해주세요. 첨부 파일은 오 메가 이하의 피디에프 파일만 업로드 가능하며 최대 두 개까지 첨부할 수 있습니다. 단독 계약이나 분담 이행이 포함되지 않은 공동계약인 경우 증빙 서류 없이 신고할 수 있으나 분담 이행이 포함된 공동계약의 경우엔 당사 지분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공동수급협정서 또는 계약 이행 보험증권을 추가로 첨부해주세요. 그리고 계속비, 장기 계속계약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총 차 계약 금액 및 계약 기간을 확인할 수 있는 계약서를 첨부해주세요. 단, 준공으로 실적 신고 시 반드시 발주자 확인 실적증명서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신청인 정보에는 연락 가능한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기등록한 담당자가 있는 경우엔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담당자의 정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엔 목록을 클릭한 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선택 또는 추가할 신청인의 정보를 직접 입력하신 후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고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계약 정보를 직접 입력하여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활용하여 신고할 수 없는 경우 직접 입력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직접 입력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계약서상 계약 건명을 정확하게 입력하신 후 중복 검색을 클릭하셔서 중복 신고 여부를 확인합니다. 중복 검색에서 조회된 실적은 이미 등록 완료된 실적으로 신규 신고가 불가하며 비등록 실적에 변경된 내용이 있을 경우 변경 신고를 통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계약 방법은 일반 경쟁, 제한 경쟁, 지명 경쟁, 수의 계약 중 선택해 주세요. 계약 기간은 계약서에 명시된 착수일과 준공일로 입력해 주세요. 계약 기간이 지정된 날짜가 아닌 착수일로부터 영영일로 명시되어 있는 경우엔 착수일을 계약 시작일로 입력 후 이를 기준으로 날짜를 계산하여 종료일을 입력해 주시고 계약 기간이 명시되어 있지 않거나 불명확한 경우엔 계약 시작일은 계약일 또는 착수일로, 계약 종료일은 계약 체결 당해년도 십이월 삼십일일로 입력해 주세요. 공동계약 여부는 해당 업체가 계약을 이행한 방식을 기준으로 단독으로 이행한 경우엔 단독, 공동 이행인 경우엔 공동, 분담 이행인 경우엔 분담, 공동 이행과 분담 이행 둘 다 해당되는 경우엔 공동 플러스 분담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독 수주 계약은 계약서 또는 실적 증명서상의 계약 금액을 입력하시고 시공이 포함된 턴키 계약의 경우엔 엔지니어링 활동에 해당하는 금액만 입력해주세요. 공동 수주 계약은 총 계약 금액과 당사 지분 금액 두 가지를 모두 입력하셔야 합니다. 금액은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금액을 원 단위로 입력해주세요. 국외 수주 실적을 신고하는 경우 발주청 항목에서 국외를 선택하시고 우측 선택창에서 국가명을 선택합니다. 국외 수주 계약은 계약 금액과 해당 금액의 화폐 단위를 선택한 후 원화 환율표에 환율을 입력하면 총 계약 금액이 원화로 자동 계산되어 기재됩니다. 국외 수주 계약은 첨부 서류로 원화 환율표를 추가 제출하셔야 합니다. 발주청명은 직접 입력해주세요. 하도급 계약의 경우 원 발주청이 아닌 직전 발주자를 기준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발주청 구분은 필수사항이며 발주자를 기준으로 선택해주세요.
전문 분야는 다수의 전문 분야가 복합된 경우엔 주된 전문 분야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고하지 않은 전문 분야의 실적은 신고할 수 없으며 전문 분야 신고일 이후 신고 유지 기간 내 수주한 실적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업무 범위는 복수 선택이 가능하지만 컨설팅업의 경우 연구, 기획, 자문, 지도만 선택할 수 있으며 이외 업무는 실적 신고가 불가합니다. 증빙 서류는 별도의 우편 제출 없이 파일로 첨부해주세요. 첨부 파일은 오 메가 이하의 피디에프 파일만 업로드 가능하며 최대 두 개까지 첨부할 수 있습니다. 계약 실적은 원본 대조필이 날인된 계약서를 첨부하며 공동계약은 당사 지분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공동수급 협정서 또는 계약 이행 보험증권을 추가로 첨부해주세요. 준공 실적은 발주자 직인이 날인된 실적 증명서를 첨부합니다. 단, 민간계약 실적을 준공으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실적 증명서와 함께 세금 계산서, 계약서도 추가 첨부해야 합니다. 신청인 정보에는 연락 가능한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기등록한 담당자가 있는 경우엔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담당자의 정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엔 목록을 클릭한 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선택 또는 추가할 신청인의 정보를 직접 입력하신 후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고가 완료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상단 메뉴 중 민원을 클릭한 다음 실적관리 클릭, 그리고 수주실적 변경신고를 클릭해주세요. 변경신고는 기등록 처리된 실적의 계약 내용 변경이나 준공 여부 변경이 필요한 경우 신고합니다. 화면에서 변경 신고하려는 실적을 검색해주세요. 건명, 발주처, 사업연도, 전문 분야 중 선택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활용하여 변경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검색된 실적 중 신고할 용역을 클릭하시면 변경 내용이 조회됩니다. 나라장터 계약 정보를 이용하여 신고하지 않은 실적은 직접 입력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변경 정보에서 나라장터 계약 정보가 반영된 실적 내용을 확인하시고 추가로 변경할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공동계약이나 분담이 포함된 계약은 당사 지분 금액을 직접 입력합니다.
다수의 전문 분야가 복합된 경우에는 주된 전문 분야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업무 범위는 복수 선택이 가능하지만 컨설팅업의 경우 연구, 기획자문, 지도만 선택할 수 있으며 이외 업무는 실적 신고가 불가합니다. 증빙 서류는 별도의 우편 제출 없이 파일로 첨부해주세요. 첨부 파일은 오 메가 이하의 피디에프 파일만 업로드 가능하며 최대 두 개까지 첨부할 수 있습니다. 증빙 서류는 단독 계약인 경우 증빙 서류 없이 신고할 수 있으며 계속비, 장기 계속 계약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총 차 계약 금액 및 계약 기간을 확인할 수 있는 변경 계약서를 첨부합니다. 분담 이행이 포함된 공동계약으로 계약 금액이 변경된 경우에는 계약서와 함께 변경된 공동수급협정서 또는 계약 이행 보험증권을 추가로 첨부합니다. 준공실적인 경우 발주자 직인이 날인된 실적 증명서를 첨부합니다. 단, 민간계약 실적을 준공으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실적 증명서와 함께 세금계산서, 계약서도 추가 첨부하셔야 합니다. 신청인 정보에는 연락 가능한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기등록한 담당자가 있는 경우엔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담당자의 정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엔 목록을 클릭한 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선택 또는 추가할 신청인의 정보를 직접 입력하신 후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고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계약 정보를 직접 입력하여 변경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화면에서 변경 신고하려는 실적을 검색해 주세요. 건명, 발주처, 사업연도, 전문 분야 중 선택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된 실적 중 변경 신고할 실적을 클릭해 주세요. 변경 정보에서 계약기간, 총 계약금액, 당사 지분금액, 준공 여부 등 변경된 실적 내용을 입력합니다. 증빙 서류는 별도의 우편 제출 없이 파일로 첨부해주세요. 첨부 파일은 오 메가 이하의 피디에프 파일만 업로드 가능하며 최대 두 개까지 첨부할 수 있습니다. 증빙 서류는 계약 실적인 경우 원본 대조필이 날인된 변경 계약서를 첨부합니다. 계속비, 장기 계속계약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총 차 계약 금액 및 계약 기간을 확인할 수 있는 변경 계약서를 첨부하고 공동계약의 경우 계약서와 함께 변경된 공동수급협정서 또는 계약 이행 보험증권을 추가로 첨부합니다. 준공실적인 경우 발주자 직인이 날인된 실적 증명서를 첨부합니다. 단, 민간계약 실적을 준공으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실적 증명서와 함께 세금계산서, 계약서도 추가 첨부하셔야 합니다.
신청인 정보에는 연락 가능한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기등록한 담당자가 있는 경우엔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담당자의 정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엔 목록을 클릭한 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선택 또는 추가할 신청인의 정보를 직접 입력하신 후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고가 완료됩니다.